어, 해당 학과에 지원한 동기를 기술하시오. 띄어쓰기 포함 천자이네. 그리고 전적대학 전공과 지원 전공과의 유사성 혹은 지원 전공을 위해. 자, 오늘은 자기소개서 관련 영상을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유월이 넘어가면서 이제 슬슬 아, 나도 이제 자소서 작성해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이런 고민들을 하는 학생분들이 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소서를 보는 학교는 어디인지, 뭐 양식은 어떻게 되는지, 양은 얼마나 써야 되고 또 어떻게 써야 되는지, 언제부터 쓰기 시작해야 되는지 등등 너무나 이제 많이들 질문을 주고 있어가지고 제가 간략하게 이 영상에서 결론을 좀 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저는 사실 편입수학을 가르치는 선생님이고 이제 편입 전체적인 컨설팅을 하는 사람이지 이 자소서에 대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자소서를 어떻게 쓰고 글을 어떻게 구성해야 되고 뭐 첨삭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고 그런 이제 내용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게 아니라 보통 언제부터 어떻게 준비를 하고 이제 합격한 다른 학생들은 어떤 식으로 준비를 했고 와 같이 편입 자소서의 이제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어, 영상에서 다룰 예정이라 가지고 이 점 인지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우선 첫 번째로 학업계획서를 보는 학교 리스트들 소개입니다. 어, 자소서랑 학업계획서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일단 모집 요강이라는 거는 시도 때도 없이 좀 바뀌기 때문에 올해가 작년과 무조건 똑같을 것이다 라는 착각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크게 달라지지 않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우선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게 자소서를 원서 접수를 할 때 제출하는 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필기고사를 보고 나서 일 차 합격 발표를 받고 난 후에 제출을 하는 학교로 나눠집니다. 이 골치가 참 아픈 게 이제 그런 거죠. 자소서를 다 써놨어. 근데 이제 필기고사를 떨어졌어. 그러면 내가 쓴 자소서가 무용지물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게 참 이제 편입이 재미있는 건데, 뭐 어쨌든 이제 재작년이랑 이제 작년 주요 학교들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이천이십삼 년 자소서 우리가 이제 원서 접수를 할 때 내는 학교는 성균관대학교랑 서울시립대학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필기고사를 본 후에 일 단계 합격 발표 후에 자소서 제출을 하는 학교는 한양대학교, 중앙대학교, 건국대학교, 숙명여자대학교, 그리고 이화여자대학교 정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이죠. 이제 작년 이천이십사 년 편입에서는 자소서를 보는 학교가 이제 거의 똑같은데 성균관대학교가 자소서가 폐지가 되었다는 아주 큰 특징이 있어요. 그걸 빼곤 다 이제 동일한데, 어, 이천이십사 년 마찬가지로 원서 접수할 때 제출한 학교는 서울시립대학교, 여기서 이제 성대가 폐지가 됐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자소서 내는 학교 일 단계 합격 발표 후에 내는 학교는 한양대학교, 중앙대학교, 건국대학교, 숙명여자대학교, 이화여자대학교로 동일합니다. 자, 화면 띄워드릴 테니까 스샷 이렇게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내가 자소서나 면접을 보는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어, 원서 접수할 때 웬만하면 같은 학과로 좀 몰아서 지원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내가 한양대학교는 뭐 기계공학과로 지원했는데 뭐 건국대학교 같은 경우는 내가 화학공학과로 지원을 했다 라고 하면 이제 내가 자소서를 두 개를 만들어야 되는 일이 생겨버리거든요. 근데 사실 초안을 만들어 보면 아시겠지만 자소서 같은 경우에는 하나만 만들기도 되게 생각보다 좀 번거롭고 귀찮아요. 그래서 어, 그런 번거로움을 없애려면 어, 당연히 면접 준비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웬만하면 어, 방금 말씀드렸던 학교들에 한해서는 원서 접수를 좀 최대한 같은 학과, 동일 학과로 지원을 해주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언제 쓸 것인가 입니다. 자, 일단 결론만 이야기를 하면은 너무 급하게 막 자소서를 써야 되고 막 그런 마음을 절대로 가질 필요가 없어요. 일단 저는 이제 보통 대부분의 학생들한테 추석 전후에 자소서 초안을 작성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올해 추석이 구월 중순 십오, 십육, 십칠, 십팔인가 이렇게 연휴가 있는데 어 이게 추석 연휴 때 여러분들 공부가 잘 안 돼요. 이게 수험생일 때는 사실 스트레스 안 받으려면은 어른분들을 안 만나는 게 이제 제일 좋기는 한데, 뭐 어쨌든 뭐 사촌 형 동생들, 뭐 이모 고모 할머니 삼촌 등등 이제 만나야 될 수도 있잖아요, 저희가. 그리고 그리고 또 연휴다 보니까, 그리고 또 저희가 성인이다 보니까 추석 때 이제 친구들 한번 볼 수도 있고, 어 이렇게 되면 일단 공부가 잘 안 됩니다. 이 연휴 동안 뭐 공부를 해도 하는 둥 마는 둥 좀 집중력도 잘 안 생기고 이러는데, 그래서 차라리 이제 제가 추석 때는 공부를 하는 것보다는 이 자소서 초안이라도 작성을 해두자라고 이제 보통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자소서 초안 작성하는 것만 해도 이득이에요. 완전 개이득. 추석 연휴 삼, 사일 동안 초안이라도 만들었다. 그러면 이제 진짜 괜찮은 거예요. 왜냐면 이게 자소서 초안 작성하는 걸 절대로 이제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되는 게, 보통 이제 어? 나 하루면은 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으로 들어오거든요. 근데 막상 써보면은 진짜 한 기본 이, 삼 일은 잡아먹어요. 생각보다 조사해야 될 것도 많고, 아, 내가 너무 모르는 것도 많고, 그 학교에 있는 학과별로도 막 조사해야 되고, 학교 커리큘럼 조사해야 되고, 아, 좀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초안만 되게 러프하게 쓰는데도 한 이, 삼 일을 잡아먹으니까 어, 꽤나 오래 걸리니까 이제 저희가 추석 연휴 사-, 잘 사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초안 잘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더 늦어지면 솔직히 저는 조금 위험하다고 보고, 어, 추석 전후보다 좀 더 빠르게 난 초안 작성하고 싶다라고 하면, 어, 언제든지 편하게 쓰시면 됩니다. 근데 막 시월, 십일월 이때 넘어가면 사실 이제 슬슬 파이널, 이제 저희가 이제 공부하는데 사실 정신이 팔리기 때문에 이제 자소서를 제대로 쓸 수 있는 시간이 많이 나지 않거든요. 너무 늦어지지 않도록, 어, 구월 달까지는 잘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어떻게 쓸 것인가 입니다. 어, 이건 일단 케이스가 두 가지로 좀 쪼개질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이 어디 케이스인지 좀 잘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첫 번째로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가 명확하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나는 아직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가 정해지지 않았다. 뭐 이렇게 두 가지로 좀 나눠질 것 같은데, 우선 첫 번째부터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가 명확한 경우에는 일단 해당 학과에 대한 정보나 전공 지식 등등을 좀 틈날 때마다 공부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틈틈이 공부하라는 것은 우리가 뭐 전공책을 펴놓고 막 대학교 공부하듯이 막 면접 공부하듯이 하라는 게 아니라, 뭐 솔직히 뭐 밥 먹을 때나 아니면 화장실 갈 때 그럴 때까지 막 영어 단어를 외우고 막 수학 공식을 외우고 이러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죠? 그럴 때 이제 뭐 핸드폰 하고 이제 유튜브 하고 이럴 텐데, 그럴 때 게임 영상이나 뭐 아이돌 영상 이런 거 보지 마시고 차라리 그 해당 학과에 대한 정보나 그리고 그 학과를 졸업했을 때 진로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내가 취득해야 되는 자격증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뭐 취업 루트가 어떻게 될지 등등 이런 좀 기본적인 것들에 대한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먼저 친숙해지시는 게 먼저예요. 평상시에 이렇게 공부를 해둔 이런 정보들이 좀 모이고 모여서 여러분들 자소서에 어, 자연스럽게 녹아들 거니까 일단은 이런 것들 먼저 좀 준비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추석 전까지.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나는 아직 학과가 정해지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 대상이에요. 일단은 어, 이제 진짜 여러분들의 미래를 정할 때가 왔습니다. 이제는 정말 정해야 돼요. 지금까지 뭐 일단 공부를 하고 어, 나중에 원서 접수할 때쯤에 학과 정해야지 하면서 이제 미루고 미루셨을 텐데 사실 이제는 진짜 정할 때가 왔어요. 뭐 당연히 일단 어디 학과를 갈지 이렇게 정한다는 게 어, 일단 인생이 달린 일이니까 하루아침에 뿅 하고 이제 정해질 수는 절대 없겠죠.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가만히 있으면 그냥 답이 없어요. 빨리빨리 뭐든 해야 되는데 일단은 첫 번째로는 관심 있는 학과 리스트들을 쫙 뽑아보세요. 그리고 해당 학과를 갔을 때 어, 내가 앞으로 대학교에서 어떤 학부생 수준에서 어떤 공부를 하게 될지, 그리고 만약에 내가 대학원 생각이 있다면 대학원을 가가지고 어떤 공부를 하게 될지, 그리고 나중에 이제 취업을 할 때 어떤 직업을 가지게 될지, 그 직업이 나에게는 맞을지, 그리고 취업은 잘 되는지 등등 여러분들도 일단 빨리 정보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 누구도 이거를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해주진 않아요. 해줄 수도 없고요. 여러분들의 미래가 달린 일이니까 학과를 결정하는 것만큼은 빨리 직접 여러분들이 직접 조사를 좀 꼼꼼히 하셔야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추석 전후로 저희가 자소서 초안을 작성해야 되니까 팔월까지는 학과를 제대로 정해두고 그 이후에 추석 전후 기간을 사용해서 자소서 초안을 여러분들이 만들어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는 무엇을 얼마나 쓸 것인가입니다. 어, 일단 편입 자소서 같은 경우에는 물어보는 문항이 딱딱 정해져 있어요. 뭐 크게는 지원 동기, 그리고 졸업 후의 학업 계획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데 학교마다 문항이나 이제 작성해야 되는 양은 조금씩 상이합니다. 자, 대표적인 학교 네 가지, 건대, 성대, 한양대, 이대 이렇게 네 가지 학교에 한해서 자소서 작성 문항들을 화면에다가 띄워드릴 테니까 어, 잠깐 멈춰가지고 스샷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으로는 건국대학교예요. 건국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일 번 해당 모집 단위에 지원한 동기와 노력한 과정을 구체적으로 기술하시오. 띄어쓰기 포함 천오백 자 이내. 문항 이 번 학업계획 및 진로계획을 구체적으로 기술하시오. 띄어쓰기 포함 팔백 자 이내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한양대입니다. 어, 해당 학과에 지원한 동기를 기술하시오. 띄어쓰기 포함 천 자 이내. 그리고 전적대학 전공과 지원 전공과의 유사성 혹은 지원 전공을 위해 노력한 경험을 기술하시오. 띄어쓰기 포함 천 자 이내입니다. 세 번째, 본교 편입학 후 학업 및 졸업 후 진로계획을 구체적으로 작성하시오. 마찬가지로 띄어쓰기 포함 천 자 이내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성대예요. 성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일단은 자소서가 폐, 폐지가 되었어요. 폐지가 되긴 했으나 사실 이게 다시 언제 부활할지 모르는 거거든요. 이게 아마 다시 부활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성대 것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삼 년 성대 자소서 양식입니다. 일 번 진학동기 육백 자 이내, 이 번 학업계획 육백 자 이내, 삼 번 졸업 후 진로계획 육백 자 이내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학생분들이 많이 지원하시는 이대입니다. 이대 같은 경우에는 일 번 지원 모집 단위에 대한 본인의 전공 적합성과 학업적 우수성을 작성하시오 천 자 이내, 이 번 본교 편입학 후 학업계획 및 졸업 후 진로계획에 대해서 작성하시오 천 자 이내입니다. 이렇게 총 네 가지 학교를 좀 살펴봤는데 일단 뭐 전체적으로 뭐 크게 별거 없죠. 문항 자체가 일단 다 비슷비슷하고 적게는 뭐 육백 자, 많게는 천 자 정도 내외로 어, 작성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일단 우리가 모든 학교의 자소서 초안을 다 만들어둘 필요는 없어요. 그냥 굵직한 거 하나만 잘 만들어 두면 사실 다른 학교 자소서에서 이제 뭐 양을 조금 줄이거나 늘리는 식으로 이게 좀 돌려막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좀 학교 선택 일단 하나를 고르시려면 저는 일단 한양대학교를 추천합니다. 일단 문항수가 이제 세 개로 제일 많고, 그리고 어, 글자 수도 이제 천자로 이제 제일 많아요. 그러니까 한양대 거를 만들어두면 다른 학교 거는 조금 글자 수를 좀 줄이는 식으로 돌려막기가 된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제가 유튜브 설명란에다가도 한양대 자소서 양식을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월 추석 전후로 자소서 초안을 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해주시고, 어떻게 하면 자소서 양식을 채울 수 있을까 하면서 평상시에도 고민을 조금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자소서 관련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만, 어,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은, 편입학은 어찌됐든 필기고사 점수가 훨씬 더 많이 중요한 게 팩트예요. 어, 자소서를 엄청나게 잘 썼다고 해가지고 붙는 것도 아니고 자소서를 못 썼다고 해가지고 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애초에 그런 시험이 아니에요. 자소서 뭐 잘 쓰면 좋긴 하겠지만 못 쓴다고 해가지고 막 그렇게 크게 어, demerit가 있다라고 생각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막 아, 나는 대외 활동을 많이 안 해서, 나는 뭐 전적대가 학은제라서, 전적대가 뭐 전문대라서, 아니 뭐 나는 전공학점이 낮아서 내가 자소서에 쓸 내용이 없네 뭐 이러면서 좀 고민하면서 시간을 낭비하지 마시고, 제일 좋은 거는 그냥 하루 빨리 그냥 빨리 자소서 초안 빵 만들어 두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스트레스 쓰지 말고 빨리 이제 필기고사 공부에만 집중을 조금 해서 어, 남들보다 한두 문제 더 맞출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영어든 수학이든 실력을 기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제 천상 이과다 보니까 뭐 자소서를 작성하는 방법이나 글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보다는 편입학 자소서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내가 초안을 어떻게 쓰면 되겠구나 와 같이 조금 간단한 이야기들 위주로 드렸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좀 필요한 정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어, 소개를 드린 거고, 자, 다음 시간에는 면접 관련 이야기나 뭐 여러 가지 추가적인 이야기도 좀 가지고 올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여러분들 나중에 영상 바로 시청하실 수 있으실 거니까 꼭 좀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두원쓰였습니다.